아, 완전 깜짝 무대로 우리 베이직 형님하고 또 차붐님께서 꾸며주셨습니다. 주석형 어떻게 들으셨는지 좀.
아, 너무 잘해서 다음에 제가 공연이 있을 때 불러서 제가 이제 예, 아니 그게 아니고 네가 하고 내가 doubling 치.
제가 doubling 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약간 어, 베이식 씨가 오늘 뭔가 그때 당시 의상도 오마주 해가지고
맞아. 안경까지.
저 모자랑 옷이랑 옛날에 제가 만들었었던 옷인데 저게 지금 입고 있는 사람은 진짜 옛날에 산 사람이거든요.
네. Blood Brothers.
저는 사실 이제 이식이랑 같이 농구도 하고 그랬는데 음악 얘기는 거의 하나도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무대를 또 제 노래를 해주니까 아, 너무 약간 감동적이었어요.
진짜 깜짝 놀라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오늘 또 차붐 형님께서도 또 리기동 무대를 꾸며주셨는데 아.
Please, 오블리제 who's next?
That's me. 똥파리 저 높이 날아 육삼 빌딩 위.
포티파이브 형님들하고는 좀 평소에 좀 친분이 있으셨던 거예요?
아니요, 사실은 전혀 형님들은 기억 못 하실 텐데 사실 제가 음악을 생각보다 일찍 시작했어요.
네.
제 하이프 맨으로 데뷔 무대가 대전 아폴로였어요.
아. 아.
현배 형님 백 퍼센트 기억 못 하실 텐데 그때 저 끝나고 나서 너같이 어린애도 와서 하는구나, 밥은 먹었니?
오, 진짜.
라고 물어보셔갖고 제가 아, 저 밥 아직 못 먹었습니다. 이게 어, 그렇구나 하고 뭔가 예, 식사, 식사 초대는 딱히 없었지만
와.
역시.
네. 근데 그때 감사한 마음, 저의 데뷔를 함께한 거에 대한 respect을 무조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와.
어.
아, 진짜 감동이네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와.
불러주셔서.
저희는 그냥 시- 마냥 신나는 그냥 노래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멋있고 신나는 노래인 줄 처음 알았습니다.
다들 여기 나오신 분들 자체가 어쨌든 살아있는 역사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어느 순간부터 약간 respect이라는 문화가 조금 애매해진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에 대한 걸 어쨌든 베이식이랑 저랑 철저하게 보여주고 싶어서 더 열심히 저희가 아마 준비를 한 것 같고 정말 감사하다고 꼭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반가워요. 팬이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제가 형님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감사합니다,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 더 잘했어요.
아니요, 너무 멋있었어요.
Music Network, Mnet.